지금 오월 말 유월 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월 말 유월 초요. 네.
<laughs> 네.
이스트는 이제 신규 사업으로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사업을 굉장히 이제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보면은 뭐 라운즈, 이게 굉장히 이제 주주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라운즈에 대한 기대가 개인적으로도 크고요. 가능성이 아주 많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장이 크고 그 시장이 해결할 문제가 있으면은 결국 사업은 잘 될 공산이 매우 큰 것 같아요. 안경이라 선글라스, 우리가 보통 아이웨어라고 부르는 시장이 우리나라에서 한 삼조 원 이상의 규모를 이미 가지고 있고 매년 최소 칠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크게 성장을.
네. 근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소비하는 어떤 패턴이 주로 오프라인에 국한되어 있고, 특히 안경 같은 경우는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과 비교해서 똑같아요. 변한 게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우리가 아이웨어라고 부르는 특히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이미 패션 아이템이 됐고, 사람들은 많은 아이템들을 그 펼쳐놓고 선택하고 써보고 구매하고 하-, 하자는 그런, 어, 욕구를 풀 곳이 없죠, 지금은. 그러니까 시장이 크고 그런 페인 포인트가 존재하는 곳에 저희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로 제안한 것이 라운즈고요. 그래서 라운즈는 굉장히 많은 패션 아이템들, 안경과 선글라스를 구비하고 있고, 그걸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펼쳐놓고 고객들은 그 안에서 마음껏 검색도 하고 이제 버추얼 피팅 같은 신기술로 써보기도 하고, 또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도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안경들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라운즈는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제가 런칭하고 나니 시장에 이제 반응이 있고, 제가 작년 한 해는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을 만하게 계속 다듬어 왔어요. 올해는 매우 공격적인 이제 스탠스로 이 라운즈 사업의 성장, 특히 성장 부분을 신경을 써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거의 결과물이 세상에 의미 있게 존재할 때 되게 저는 기분이 좋거든요. 이 정체되어 있는 어떤 안경을 써보는 이런 방식을 바꿀 수 있는 서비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스트가 세상을 어떻게든 조금 바꿔놨어. 또한 이 사업은 국내 사업에만 머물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해외도 비슷한 문제들을 가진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해외 사업도 가능한 부분에서 기대를 또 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 사업까지 이제 보고 계신다는 거죠?
네네. 네.
AI 컨설팅이라는 그런 사업도 제가 이렇게 보게 됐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기업들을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사업인가요?
어, 이제 기술적인 이름으로는 딥러닝이라고 보통 이제 부르는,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제 프로그래밍을 할 때 사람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모두 다 습득을 한 뒤에 프로그램이라는 걸 짰어요.
아, 네네.
딥러닝이라는 거는 내가 내고 싶은 결과물, 내 데이터를 학습이라는 걸 통해서 어, 알고리즘을 만드는 어떤 혁신적인 방법이거든요. 어떤 비전, 그러니까 뭔가 사물을 인식한다라든지, 우리 음성을 인식한다라든지, 아니면 뭔가를 분류한다라든지 이런 일들이 많이 쓰이게 되고,
아이알을 하다 보니까 증권 쪽 사람들을 좀 만나면 exponential 자산운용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관심 있게 들었는데 굉장히 수익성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이아이와 자산운용의 결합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거기에 이제 펀드 매니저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리서치를 통해서 회사나 시장을 분석해서 적당한 금융 상품을 찾아서 투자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방식이고, 이제 저희는 그러한 시장의 어떤 모멘텀이나 포인트를 찾는 그 기술을 딥러닝에 의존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시장에서는 예전부터 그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컴퓨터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떤 주식 선택을 한다라든지 어떤 상품들을 더 빠르게 투자하는 이런 기법들이 발전을 해왔고, 이런 기술 자체가 이제 머신러닝이라는 범주에 속하거든요. 그런 것들 적용해서 이런 알고리즘 트레이딩이 되어 오고 있었어요. 특히 외국에서는 매우 활발하게. 근데 저희는 국내에서 접근해 보지 않는 방법이라는 것 하나와 글로벌 트렌드 자체도 이제 이런 머신러닝에서의 딥러닝을 활용하자는 트렌드가 생겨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목을 해서 특히 이제 딥러닝 같은 경우는 상관관계 분석이 아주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여러 가지 움직임들은 서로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뭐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뭔가가 떨어지고, 뭐 금리가 오르면 뭔가가 내려가고, 이런 상관관계가 사람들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상관관계가 있을 거야. 그리고 이거는 딥러닝이 잘 찾을 거라는 가정을 했고, 아이디어를 실제 이제 알고리즘으로 구현을 해서 저희가 모으고 있는 펀드에 적용을 해가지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줌인터넷, 예, 이 부분도 이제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자회사 중에 상장을 앞두고 있잖아요. 주주분들은 또 궁금하신 게 이 줌인터넷을 상장해가지고 그렇게 얻은 자금으로 앞으로 우리가 성장 전략을 어떻게 할 거냐, 다음 스텝은 뭐냐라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혹시 대표님께서 좀 계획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는지.
그 뭐 중기 전략, 장기 전략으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줌이라는 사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검색 기반으로 한 포털 사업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저희는 다른 포탈들보다 좀 더 검색에 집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비전도 그런 검색적인 부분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중장기 전략을 말씀드리는 게 구분한 이유는, 일단 장기적인 부분에서는 새로운 검색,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가 쓰는 검색은 텍스트 기반의 웹에 있는 문서들을 많이 긁어서 그것들 indexing 해가지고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검색이었다면, 지금의 차세대 검색은 보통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스피커라고 부르는 인공지능 에이전트 아니면 챗봇 같은 형태로 이제 방향이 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시리 알죠? 아이폰의 시리, 시리도 검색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네. <laughs> 아, 그것도.
그렇죠. 거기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던지고, 우리 보통 query라고 하는 걸 던지고 정답을 던져주는. 이전에는 나열식으로 너가 원하는 걸 찾아가 였다면 지금의 시리는 저, 자기가 선별을 해서 던져주는 검색인 거죠. 음성일 수도 있고 채팅 형태일 수도 있고, 이런 게 이제 검색의 미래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네네.
서비스의 완성도라는 측면에서 가야 될 길이 제가 볼 때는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장기적이다라는 의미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제 중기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하던 기존 사업들 당연히 유지를 해가면서 사업을 키우는 부분 하나와, 실제로 이 검색이라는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실제 비즈니스 모델은 광고예요.
네.
검색을 했을 때 광고가 나오고, 그리고 이 매체에서 디스플레이 광고라는 형태로 수익을 얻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광고 사업 쪽으로 사실 확대해 나가는 게 저희 이제 중기적인 방향성이 될 것이고, 이 광고 사업 자체를 또 다른 곳과 함께 할 수 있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뭐 영업을 해서 갖고 온 어떤 광고를 다른 매체에 튼다라든지 하는 걸 통해 가지고 어, 광고 사업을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광고 사업 전반에서의 성과를 내는 것이 어느 중기적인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지금 일정이 어떻게 되고 있죠? 저희 줌인터넷 그 상장이?
상장 일정이요.
예.
상장 심사 청구가 이제 통과가 된 거고요. 이제 합병이라는 단계가 이제 남아 있는데, 뭐 이변이 없는 한 대부분 잘 통과가 되니까요.
네.
지금 오월 말 유월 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시, 예, 유월 초.
유월 말, 유월 초에.
네.
아, 유월 칠일.
<laughs> 네.
<laughs> 저희 꼭 주주님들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